내돈내산 백종원의 감칠맛 폭발 피자, 가성비 끝판왕 빽보이피자. 빽보이피자는 백종원 대표의 더본코리아에서 선보인 피자 브랜드로 신선한 재료와 푸짐한 토핑을 합리적인 가격에 제공합니다. 인기 메뉴 및 가격 정보. 슈퍼빽보이피자, 페퍼로니와 미니 카나디언 소시지가 구운 야채와 함께 토핑된 피자로 라지 사이즈 기준 16,900원입니다. 울트라 빽보이피자, 직화불고기, 페퍼로니, 베이컨이 구운 야채와 함께 토핑된 베스트 피자로 라지 사이즈 기준 18,900원입니다. 오마이갓 페퍼로니 피자, 짭짤한 풍미의 페퍼로니와 치즈가 듬뿍 올라간 피자로 라지 사이즈 기준 16,900원입니다. 이벤트 소식. 빽보이 피자는 다양한 프로모션을 통해 고객들에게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라지 피자를 주문 시 무료로 스파게티를 증정해주셔서 직접 받았습니다. 저는 오산세교점에서 직접 방문해서 먹었습니다. 가까운 빽보이피자 매장을 방문하시거나 배달앱을 통해 주문하여 풍부한 토핑과 합리적인 가격의 피자를 즐겨보세요.